저기 그 꿈의 숲 그 SK가 그 강원공대 뒤쪽에 있는 거 말하는 건가요?
예, 맞아요.
그 최근에 입주했죠?
아, 여기요?
네.
아니, 이거 지은 지 한 5년 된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이죠. 5년이면. 네, 거기 깨끗한 아파트고 뒤에 뭐 숲도 있고 괜찮지 않아요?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잠깐만요. 제가 위치를 강원중학교 있고 아마 저의 옛날에 상담하신 분도 여기 사신 것 같아요. 근데 갖고 있으라고 해가지고 좀 올랐을 것 같은데 가격이요.
예, 그런데, 예, 제가, 예, 근데 딴 데에 비해서 가격이 잘 안 오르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좀 원래 쌌잖아요.
네.
오른 거 보면 상승률은 좀 높아요. 좀 억억 하다 보니까 덜 오른 것 같지만 제가 봤을 때 우리 시청자님이 이제 은퇴하셔가지고 이제 은퇴하셔서 더 수입은 없으시고 한 6억 정도 여유 자금이 있으시고, 그죠?
네. 네. 네.
그다음에 SK뷰 아파트 갖고 있으시고요.
네. 네.
그러면 월 소득은 지금 생활비는 어떻게 지금 충당하고 계세요?
아, 그 수입은 없고 그냥 있는 돈, 예, 쓰고 있어요.
아, 원금을 곶감 빼듯이 지금 까먹고 있는 거네요.
네.
예, 원금이 곶감이네요. 자, 그러면 곶감을 줄여야 돼요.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뭘 하시면 되냐면은 여기에다가 또 돈을 보태가지고 더 좋은 아파트를 가고 싶죠?
네.
가서 뭐 하려고요? 더 좋은 데 가면.
가격이 좀 더 오를까 해서요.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자녀분들은 다 무주택이세요.
네. 네. 아, 예, 자녀들은, 예, 무주택이에요.
다 출가를 하셨고, 출가, 결혼 다 하셨고,
예? 아니, 결혼은 안 했고, 미혼이고, 30살 딸 있고, 28살 아들 있고 그래요.
예, 26살 아들이요.
네.
예. 자, 지금 현재 이거만큼은 말씀드릴게요.
네.
6억을 보태가지고 사서 돈 벌이도 없는데 원금 또 더 까먹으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거주하시고 향후에 자녀분들 다 결혼하면
네. 네. 네.
주택 공시가격 9억 이하에 대해서 주택연금이 나와요. 그죠? 주택연금. 예, 역모기지라고 하거든요.
네.
그럼 한 65세 정도 되면 SK뷰에서 한 250 정도는, 한 200에서 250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매년 200씩을 쓰는데 6억 원금 까먹으면 안 되고요.
네. 네.
SK뷰에서 주택연금으로 받으세요. 그러다가 한 20년 받으면은 2억 4, 뭐 20년 하면 한 4억 8천 정도 돈을 쓰겠네요.
네.
그죠? 그럼 이자 뭐 1억 붙었다고 보고요.
네.
5억 8천.
네.
SK뷰가 20년 후에 5억 오를까요?
네.
안 오를까요?
20년 후요?
예.
대표님? 20년 후에는 뭐든지 다 오르겠죠? <laughs> 네.
그렇죠. 아마 우리 시청자님 집이 20년 후에는 4억 8천이 아니라 약 8억 8천 오를 것 같아요.
네. 네.
8억 8천.
네.
우리가 이제 지구를 떠날 때 아드님이 요 4억 8천 다 쓰고 가셨으니까 돈을 갚고도 4억 8천, 4억이 더 남겠죠?
네. 네. 네.
그러면 기존 지금 아파트 한 10억 하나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예, 둘이서 14억 가지고 7억씩 나눠 가지면 되겠죠?
네.
예, 계속 오를 거니까 그냥 가졌으면 좋겠고, 다음 6억을 가지고 자녀분들 결혼 준비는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죠?
네.
자, 6억을 30세 따님 지금 직장 생활 하고 계시죠?
네.
얼마나 벌어놨어요?
아, 벌어놓은 게 한 5천밖에 없어요. 저금을 안 해요.
직장 생활 몇 년 했는데요?
아, 예, 한 7, 8년 했는데 예, 저금을 안 하고 다 써요.
예, 아, 좀 이제 많이 썼으니까 지쳐서 안 쓰지 않겠어요?
네.
그런데 돈을 쓰는 건 습관이에요.
네.
예, 습관을 고쳐야 돼요.
네. 네.
결혼해도 남편이 벌어도 다 쓸 수도 있어요. 한 번 늘어난 소비는 줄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부자가 좀 어느 정도 자산 모을 때까지는 좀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느낌이 들어요.
네.
7, 8년 해가지고 5천만 원 모았으면 정말 안 모은 거예요.
네. 네.
7, 8년 2천씩이면 1억 4천은 모았어야 되거든요.
<laughs>
좀 소비가 좀 크다. 그래서 혼을 내면 아이 자녀분들은 거꾸로 가니까 혼내지 마시고, 딸아, 그동안 너는 너무 멋지게 돈을 썼구나.
네.
이제 돈을 멋지게 쓴 만큼 돈을 멋지게 벌어야지 않겠니?
네.
라고 긍정적인 얘기를 해주시기 바래요. 근데 그냥 모으려면 힘들잖아요.
아, 네.
딸아, 너는 이제 엄마가 도와줄게. 너를 통해서 집을 사가지고 돈을 좀 더 벌자. 이렇게 해서 딸 5천만 원에다가 증여를 5천만 원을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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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기 1억이죠. 그리고 따님이 직장생활하면은 신용대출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8천만 원까지는 가능한데 아마 5, 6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5천. 그럼 1억 5천이죠.
네. 네.
그러면 따님한테 한 2억 정도 부모님이 차용해 주세요.
네.
차용해 주고 이자를 4.6% 법정, 부모 자식 간에는 4.6%를 받아야 돼요.
네.
그러면 이 돈을 따님한테 빌려주면서 이자를 받아가지고 생활비를 좀 쓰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요 2억하고 1억 5천, 3억 5천을 가지고 한 2억 벌면은 따님이 아, 이렇게 버는으로써 나도 부자 되고 엄마도 부자 되고 좋겠다.
네. 네. 네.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2억에서 3억 정도 벌면 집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네.
예, 이제 사위도 아파트 있으면 아파트 갖고 사위도 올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끼리끼리 만나니까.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2년 살고 팔면은 원금 2억은 따님 명의로 해놨으니까 비과세 지가 만들었으니까 2억 주고 원금 2억 빌려준 거 있죠.
네. 네.
그걸 다시 가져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따님이 결혼자금 2억을 지가 자기 명의로 버는 거잖아요. 그럼 그 어디를 투자해야 되냐가 중요하죠.
네.
2억, 3억 5천을 가지고.
네.
아, 가격이 아까 의정분이 뭐니 소액 간다고 하셨는데 안 오르거나 덜 올라요.
네.
원래 돈이 없을수록 이 신용, 아, 자녀 지금 따님이 직장생활하니까 신용이 좋은 거죠.
네. 네. 네.
신용 뒀다가 어디다 써먹어요? 이럴 때 써먹는 거예요.
네.
신용은 그냥 놔두면은 잿더미가 됩니다. 더 나쁜 말로는 아무 업이 없어요.
네.
신용 그냥 아무것도 사용 안 하면 쉬운 말로 저기 돼요. 그래서 3억 5천을 가지고 전세를 끼고 사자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두 군데만 얘기해 드릴게요.
네.
여기 양원역 들어가셨어요? 양원역?
네.
예, 양원역 밑에 가서 보면은요.
예.
경남 아파트 있어요.
경남 아파트요?
예, 5층짜리 저층 아파트예요.
네.
너무 낡아서 저는 재개발이 될 것 같아요. 아, 재건축이.
네.
그리고 밑에 염광 아파트라고 염광 아파트 있거든요.
네.
얘도 지금 재건축 진행 중이네요. 예, 물론 인기 있는 지역은 아니에요.
네.
그러나 적은 자금으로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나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예.
그러면 대표님 몇 평 정도를 사야 될까요?
아, 여기 가가지고 뭐 20평대 사도 돼요.
네.
전세 끼고.
네. 전세 끼고, 네.
그리고 예.
되는 돈 지금 있는 범위 내에서 전세 끼고, 그 평형대는 형편에 맞게 그냥 돈 되는 대로 사라고요?
예, 맞습니다. 20평대 사시면 돼요. 처음부터 넓은 데 살면 살림 많이 넣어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사 다니면서 살림 다 찌그러져요. 만약에 결혼할 때, 저도 그랬지만 결혼할 때 30평대 사는 살림 있잖아요.
네. 네. 네.
전세 두세 번 옮기면 다 없어져요.
네.
네.
그러니까 20평대 작은 데서 시작하라고 하시면 돼요.
네.
예, 그래서 지금은 전세 끼고 살지만 나중에 들어와서 결혼할 때 살고 비과세. 예, 혼인에 의해서 신랑 하나 저기 신부 따님 하나 하면은요 5년 이내에 하나는 비과세 만들고 하나는 또 가서 살면 돼요. 일시적인 그거. 또 하나를 제가 좀 높이 평가하는 지역인데요.
네.
좀 무리를 해서라도 살 수가 있다라면 저기 답십리 아시죠?
네. 네. 네.
답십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치가 이렇게 쭉 더 내려옵니다.
네. 네.
예, 답십리 보면은 위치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데는 여기 양원역에 있는 경남이나 염광인데 요거 여기서 이렇게 쭉 답십리 내려오면은요.
네.
답십리역하고 좀 가깝고 청량리역 쪽 이 두 개 역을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은 동서울 한양 아파트가 있어요.
네.
예, 동서울 한양 아파트.
네.
여기에는 좀 안 좋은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싸요.
네.
그런데 안 좋은 소문이 현실과 다르다.
네. 네.
그러면 그 돈이 되거든요.
네. 네.
그 비오톱이라고 그래가지고 비오톱은 재건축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악소문이 나 있거든요.
네. 네.
이거 재건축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비오톱이라는 땅 위에 처음부터 비오톱은 동물 생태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건데 여기에 새로운 아파트를 지을 수는 없어요.
네.
그런데 이미 기존의 아파트가 지어졌잖아요.
네. 네.
이 아파트 지어진 거에다가 지어진 게 오래되면은 사람들이 너무 지저분하고 안전진단 D급을 통과를 하려면 통과를 하면은 이제 재건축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집이 이제 부서질까 봐. 이 기왕 지어진 집에 부서지면 인명이 유명하지 위태로워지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는 재건축을 해주거든요.
네.
예, 재건축되는 아파트가 동서울 한양 아파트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두 개를 놓고 한번 검토해 보시고 둘 다 가격이 재건축이 된다고 하면 많이 오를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따님한테 이렇게 해주고요. 26세의 아들, 아직 학생이죠?
네. 네.
예, 아들에게는 지금 현재 이렇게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사줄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종부세, 재산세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네, 걔도 모아놓은 게 5천 정도 모아놨어요.
어떻게 모았어요?
네?
어떻게 26세 아들이 돈 어떻게 모았어요?
예, 그게, 예, 직장 다녀서 벌은 거를 예, 저금을 안 해서, 예, 이제는 생활비 쓰게 돈을 달라고 해서 모아놔줬어요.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네.
학생이시라면서.
네?
학생이라면서요.
아니, 26살보다 조금 더 먹었어요, 대표님. 아, 대학교 졸업했어요.
아, 아들은 졸업했어요. 아, 아까 제가 학생이라고 하셔서.
네, 네, 예.
그러면 직장 다니고 계시겠네요?
네, 네.
그러면 아까 따님처럼 5천만 원, 5천만 원 해가지고 둘 다.
네.
제가 아들 직장 위치는 어디예요?
직장이요? 예, 지금은 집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예, 네.
재택. 아, 그러면
그래서 아직 다른 쪽으로 좀 알아봐가지고, 예, 다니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예.
재택근무는 하고 있는데요.
아, 그러세요?
네.
다른 회사를 지금 재택근무하면서 알아보고 있다?
네.
예. 제가 봤을 때는 회사가 웬만하면은요, 오래 다니라고 하세요.
네.
지금은 정말 전문 인력이 없어요.
네.
어떻게 이놈의 어떻게 제도가 어떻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은 8개월 직장 다니다가 실업급여 받으러 다니고 8개월 다니다 실업급여 받고 그러니까 장인도 못 되고 진급도 안 되고 꿈도 없어요.
네.
그냥 돈만 쓰고 막 이렇게 눈치 보고 소비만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아드님 5천씩이나 모은 걸로 봤을 때 정말 효자이고 그런 것 같은데 회사는요, 좀 오래 다니면 노하우 생기고 또 진급도 하고 그런 데서 또 보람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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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5천만 원 있으시고 진급한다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딸처럼 경남 아파트나 답십리 한양 아파트를 똑같이 하나하나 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대신 둘 다 이제 직장을 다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세대 분리를 하셔야 돼요. 세대 분리.
네.
세대 분리를 안 하면 여차하면 2주택자가 돼가지고 8%의 취득세를 내거나 또 3주택자가 되면 12%의 취득세를 내게 돼요.
네. 네.
아셨죠?
네.
그래서 두 개의 아파트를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셨죠?
예, 대표님.
네.
근데요.
네.
예, 뭐 하나 여쭤볼게요, 대표님. 대표님 방송을 <laughs> 아주 많이 봐가지고, 그때 그 성신여대 앞에 거기가 그 해오름 아파트인가요?
네. 네. 네, 거기도 굉장히 좋아요.
예, 근데 지금 거기도 사도 되는지 해가지고.
지금 사면 좋은데 아까 제가 지금 머무머 그쪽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답십리하고 비슷해서 그러는데요.
네. 네.
만약에 아드님이 이쪽에서 좀 저기 종로라든가 광화문 쪽에서 근무를 하신다든가 아니면 4호선 용산까지 내다보고 하신다면은요.
네. 네. 네.
해오름 한신 아파트 있잖아요.
네.
한신 한진 여기 아파트도 전세 끼고 하나 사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밑에 보면 송산 아파트라고 또 있거든요.
네. 네.
요것도 같이 98년도에 똑같이 입주를 했는데 나중에 재건축을 가게 되면 통합 재건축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예, 요거 세 개 놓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